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관계 안에서 진정한 존재 가치가 나타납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아멘. 예수님은 천국은 마치 겨자씨 한 알 같으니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천국은 마치 사람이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같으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알의 겨자씨만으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 씨를 자기 밭에 갖다 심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좋은 관계를 만나야 약동하기 시작합니다. 겨자씨는 관계 안에서 새들이 깃들이는 나무로 성장합니다. 백화점의 물건은 제각각 가격표가 붙어 있습니다. 물건마다 자기 값이 있습니다. 물건은 사는 사람은 제 값을 주고 그 물건을 삽니다. 그러나 사람은 생명이기 때문에 객관적인 가치를 이야기하지 않고 관계적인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생명은 관계에 따라서 값어치가 달라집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죽어버렸으면 좋을 마이너스 가치를 가진 사람이지만 그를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무한 값어치를 가집니다. 수많은 사람이 막가파 주범 최정수를 벌레같이 오물같이 미친 개같이 보고 악한 종자여 죽어 마땅한 놈이라고 말하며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그러나 시골에서 올라온 그의 할머니는 손자 최정수의 두 손을 꼭 잡고 눈물을 쏟으며 손자가 당하는 감옥 고통을 함께 괴로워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를 저주해도 손자를 사랑하는 할머니에게 그는 소중한 인격이었습니다. 관계가 당신을 바꿉니다. 누구를 만나고 누구의 영을 가지고 사는가에 따라 당신은 전혀 다른 존재가 됩니다. 미디안의 목자는 하나님을 만날 때 위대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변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초대교회의 반석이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를 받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축복이요 보화로 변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님께서 당신도 예수님과 같이 탕자도 강도도 나병 환자도 귀신 들린 사람도 장애인도 똑같이 존중하고 사랑하고 축복하는 관계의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혼자서는 안 됩니다. 당신의 농부는 누구입니까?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의 겨자씨와 같은 사람을 자기 밭에 갖다 심어서 천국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 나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로 만드소서. 예수님이 영으로 충만하여 수많은 이웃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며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고 축복하는 천국의 사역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리 겨자씨와 같은 사람을 자기 밭에 갖다 심어서 천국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믿는다. 나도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존재가 된다. 예수님이 영으로 충만하여 수많은 이웃과 사랑의 관계를 맺으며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고 축복하는 천국의 사역자가 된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고요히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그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리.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을 베푸시고 온 세상 악인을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